구독과 좋아요는 필수로 눌러주세요.
오랜만에 춘천을 갈 일이 생겨서 지금 춘천을 가고 있습니다. 산속에 사는 촌놈이 도시 구경을 오늘 특별하게 하게 생겼습니다. 가서 춘천 명동에 있는 중앙시장 영상을 조금 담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지금 광치령을 넘고 있는 중입니다. 가을이라고 우리 제가 사는 동네 대암산 자락에 광치령을 지금 넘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 이제 보시면은 앞에 이제 광치터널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광치터널, 광치터널 우측에 있고, 이것도 해발이 한 600 한 몇십 메다 정도 됩니다. 이 광치터널을 빠져나가면은 양구입니다. 인제군 마지막 입구이고 이 터널을 통과하면 양구입니다. 광치터널을 빠져나왔습니다. 여긴 양구입니다. <laughs> 춘천 가서 이제 영상을 조금 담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춘천을 오니까 차가 조금 막히고 있습니다. <laughs> 도시입니다. 건물도 보이고. <laughs> 명동에를 나오니까 사람도 좀 있고 좀 시끄럽습니다. 너무너무. 아이고. 이것이 중앙시장입니다. 춘천. <laughs> 50% 70% 세일한 달입니다. 중앙시장 입구입니다. 이곳에 들어가서 좀 우리 전통식품을 좀 사갖고 아들하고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사람구경 오랜만에 합니다.
아따. 이것은 의류 매장이 있는 곳인데 이렇게 지금 중앙시장이 이렇게 보입니다. 이 정면은 의류 매장하고 신발가게가 모여 있습니다. 좌측으로다가 가보겠습니다. 음식은 이쪽에 이제 반찬 가게가 이렇게 있고, 그릇 가게도 있습니다. 닭강정이 있는데 닭강정이 별로 맛이 없을 것 같아요. 그냥 갑니다. <laughs> 아들이 있는데 여기는 벌써 보자 가서 뭐 좀 사가지고 가야겠습니다. 닭하고 정육 코너가 있습니다. 집들이 있고, <laughs> 이것도 장사가 좀 잘 안 되는지 예전 같지 않습니다. 이렇게 빈 가게가 이렇게 있고, 예전 같지 않은 상황입니다. 상황 자체가. 임대 건물이 안에 좀 많이 비어 있네요. 이렇게 임시로다가. 임대는 많이 나와 있는데, 다 상황이 지금 썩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돌아서 우리 가서 먹을 거 좀 사갖고, 그리고 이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뭐 특별하게 이것도 뭐 구매할 수 있는 특별한 것들이 없습니다. 아들이 좋아하는 음식 좀 사갖고 들어가서 또 아들하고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가보겠습니다. 쭉. 이것은 신발하고 의류 매장들이 있습니다. 있고, 그래도 전통하고 역사가 있는 중앙시장이다 보니까 발길은 그래도 끊어지지 않고 꾸준히 있는 듯합니다. 만두를 좀 사가도록 하겠습니다. 만두를 좀. 어디 가셨나? 안녕하세요. 만두 좀 주세요.
뭘로 드릴까요?
고기만두하고 김치만두 하고.
네. 어떻게 5,000원씩?
5,000원씩 주세요. 예, 예. 아니 적어도 5,000원, 5,000원. 10,000원어치.
아들이 좋아하는 만두를 사가서 들어갑니다. <laughs> 예, 계세요. 아, 다시 이제 뭐 특별하게 볼 것도 없고, 여기 제일 중앙 전통시장인데, 제가 오늘 저 치과 치료 때문에 왔다가 가는데 그렇습니다. <laughs> 고기를 좀 사갈까 합니다.
24,000원 같은데?
네.
여기 있어요, 저쪽에.
뭐를?
뭐요?
아, 우리 지금 유튜브 하고 있어요. <laughs> 고기를 샀습니다. 고기를. 2만 얼마야?
24,000원.
현금 드려야지. <laughs> 많이 파세요. 아, 올라갑니다. 아, 차를 저쪽 성당 쪽에 세워놔서 가서 이제 차를 끌고서 아들이 좋아하는 삼겹살하고 만두하고 이렇게 샀습니다. 사갖고 저녁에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춘천을 가서 촌놈이 오늘 중앙시장 구경을 하고 만두 조금 샀고 삼겹살 좀 샀습니다. 사갖고 아들하고 이제 저녁을 먹으려고 농장으로 들어가는 중입니다. 촌놈이 오늘 춘천 구경했습니다. 도심 구경했습니다. 아, 춘천에 가서 뭐 시장 구경을 좀 하고 이제 농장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사온 음식을 가지고 아들하고 저녁을 맛있게 먹어야겠습니다. 이제 저희 국도에서 한 300m 올라오면은 저희 농장이 있습니다. 농장이 지금 저희 경고문 앞에 딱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간판 송이당 아주 늙었죠, 간판이. <laughs> 여기 오래됐습니다. 여기가 20 지금 6년째 됐습니다. 이 자리가. 아이고, 아이 잠깐만, 저리 올라가야 되나. <laughs> 다시 후진합니다. 후진해서 우리 장모님한테 순대국밥을 좀 사가지고 드리고 가야 되겠습니다. <laughs> 아, 장독대로 올라갑니다.
가서 순대국밥 사온 거 그리고 이제 농장으로 집으로다가 들어갈 겁니다. 콩탕콩탕 이 포장. 포장은 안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laughs> 흙 밟고 살아야 됩니다. 건강하게 살려면. 아, 장독대 나왔습니다. 우리 고미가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고미 깡충깡충. <laughs> 차도 좀 귀신같이 하다 보니까.